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인주 선생님입니다. 나의 특징을 알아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하기 두 번째 시간 함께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한 내용에 이어 오늘은 콜라주로 자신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삼. 나의 특징 표현하기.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자신을 나타내는 그림이나 사진, 풀, 가위, 팔절 도화지, 색연필, 사인펜입니다. 나의 특징 탐색하기 활동 후 모아놓은 사진을 한쪽에 펼칩니다. 그리고 도화지에 제목을 쓰고 사람 모양의 틀을 그립니다. 틀 안에 수집한 자료를 붙이거나 직접 그림을 그린 후 배경을 꾸밀 겁니다. 자, 그럼 우주의 단 하나, 나의 특징을 표현해 볼까요? 먼저 연필로 틀을 잡은 다음 매직이나 사인펜으로 틀을 따라 그립니다. 배경이 될 사진을 크게 붙입니다. 물론 작은 사진을 붙이고 빈 공간에 그림을 그려 넣어도 괜찮습니다. 배경을 다 채웠어요. 그럼 그 위로 다른 자료를 붙여볼까요? 사람 모양에 맞게 연필로 표시한 후 가위질을 하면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나를 표현하는 자료들을 적절히 배치해 모두 붙였습니다. 그럼 가장자리를 다시 한번 깔끔하게 마무리해줍니다. 짠! 완성작이에요. 어떤 내용으로 어떻게 붙여져 있는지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 봅시다. 수고 많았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